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LG에너지 솔루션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LG엔솔의 공매도와 그리고 의무 보호 예수기간이 해제가 되는 이 시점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면, LG엔솔의 경우 아직 이 공매도가 거래될 수가 없는 시기인데, 정확히는 3월 11일부터 이 공매도가 시작이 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 기사를 통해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 텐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공매도는 당연히 LG엔솔을 제외한 2차전지주 그리고 LG화학을 말하는 거겠죠. 이 종목들이 지금 공매도의 타겟이 됐다는 건데, 금액 자체가 무려 한 달 동안 1조를 넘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신 것처럼 삼성 SDI라든지 그 다음에 L&F, 에코프로비엠 같은 우리가 2차전지 관련 섹터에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이 전부 다 이 공매도의 타깃이 됐다는 건데, 여기에는 이 두 가지 이유 정도를 설명해 드릴 수가 있어요. 가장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이 2차전지 섹터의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고평가되어 있다. 즉 주가가 현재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가 최근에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LG엔솔의 이 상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제 이게 제 생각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 2차전지 관련 섹터에 들어왔던 엄청난 이 자금들이 최근에 LG엔솔이 상장을 하면서 점차 여기 있던 자금들이 이 LG엔솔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당연히 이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도 이 기회를 살려서 더욱더 이 하방 압력을 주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LG화학이라든지 삼성 SDI, L&F 같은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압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황 자체가 전형적인 이 공매도가 가장 좋아할 만한 패턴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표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1월 3일부터 1월 28일까지 한 달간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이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집중적으로 공매도에 타깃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무려 1조가 넘는 공매도 금액이 쌓여있는 상태고, 이 아래 삼성 SDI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L&F, 에코프로비엠이 마찬가지로 가장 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이 LG엔솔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절대로 악재로 보시면 안 되겠다. 보통의 경우에 이런 2차전지 섹터가 하락이 나올 때 당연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LG엔솔도 앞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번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한 상황이다. 왜냐면 지금 현재 상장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들어와 있던 개인 또는 기관 투자자들의 이 수급 자체가 상장을 새로 한 LG엔솔에 쏠릴 수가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제가 어느 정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 수급을 보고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 분명히 참고하실 부분이 많으실 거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공매도 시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표를 지금 띄워놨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LG엔솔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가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200 지수에 본격적으로 편입이 되는 이 3월 11일 기점으로 해서 정확하게는 3월 11일부터 이 LG엔솔이 공매도가 가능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코스피 200 지수에 대한 편입 이슈는 여러분들 절대로 단기적으로 호재로 보시면 안 된다. 오히려 악재로 보시는 게 어느 정도 합리적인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부분이 있겠죠. 왜냐면 아니 코스피 200 지수 편입이면 당연히 호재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전에 2월 14일에 MSCI 지수 편입이라든지 그 전에 2월 초에 FN가이드 같은 2차전지 지수에 LG엔솔이 편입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호재성 이슈는 이미 발생이 된 상태고, 이후에 3월달이 돼서는 어느 정도 이 지수 편입에 대한 재료 소멸은 이루어지고 난 다음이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3월 10일이 되면요, 여러분들 이때가 되기도 전에 2월 말 정도가 되면 이미 지수 편입에 대한 이 재료가 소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2월 말이라는 이 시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잠깐 언급을 해드리면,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2월 28일에 이 LG엔솔에 락업이 풀리는 기간이 걸려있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 때문이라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2월 말부터 3월 초까지는 계속해서 악재가 남아있다, 이렇게 미리 판단을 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뭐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냐면, 여기 나와 있는 2월 9일과 그리고 여기는 2월 14일에 각각 이 지수 편입 이슈로 인해서 이 시기 때 대략적으로 4천억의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2월 14일 이후로는 5,500억에서 최대 6,900억 사이에 대규모 패시브 자금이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호재성 이슈가 살아있을 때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즉 상승이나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 단기 트레이딩 또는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럼 이제 앞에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던 이 LG엔솔의 보호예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 시기가 중요한 건데, LG엔솔이 상장하고 난 뒤에 한 달이 지난 이 기간이 되면 무려 175만 주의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여러분들이 갑자기 보시기에 복잡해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 중에서도 이 외국 기관 투자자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락업이 풀리는 175만 주 중에서 이 외국인 기관 투자자가 매도 물량을 쏟아낼 수 있는 이 100만 주 정도가 상장 후에 한 달 정도가 되면 시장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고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게 날짜로 치면 바로 2월 28일부터다. 여기서 잠깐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아신 것처럼 LG엔솔은 상장이 1월 27일이었죠. 그러면 1개월 뒤니까 2월 27일이 맞는데, 2월 27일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2월 28일부터 매도 물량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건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기로 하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즉 여기서 말씀드린 2월 말부터 어떻게 우리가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를 우리가 가늠을 해보려면 우리는 바로 이 카카오페이의 사례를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면 이 LG엔솔의 왼쪽의 수급과 오른쪽 카카오페이의 수급을 보시면 제가 굉장히 많은 공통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적인 게 상장과 동시에 외국인과 개인이 매도 물량을 쏟아냈다는 점, 여기서도 보시면 특히 외국인이 엄청난 물량을 쏟아냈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후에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기관과 연기금이 거의 하루도 쉬지 않고 순매수 패턴을 보여주는 이런 여러가지 공통점 때문에 한마디로 세력이 같은 시나리오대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했었죠? 절대 이런 식으로 여기 나와 있는 이 개인 투자자 매도세처럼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다면 지금의 현재 위치에서 매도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전에 이 카카오페이의 사례를 말씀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기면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당부를 드렸었는데, 차트를 보면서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요. 이 오른쪽이 카카오페이의 차트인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차트는 주봉 차트고요. 왼쪽에 LG엔솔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일봉 차트겠죠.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차트를 열어놨는데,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카카오페이가 상장 직후에 외국인의 엄청난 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도 당연히 매도를 했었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바닥을 찍고 난 뒤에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다시 주가가 전고점을 뚫고 급등이 나오는 전형적인 개미털기 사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바로 이런 점 때문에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현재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 지금의 이 하락을 보면서 추가적인 이 하락 공포에 빠질 게 아니라 오히려 다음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볼 이 여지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저는 분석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제가 이 카카오페이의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왜 이 종목을 굳이 비교를 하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카카오페이도 이때 상장 이후에 당연히 락업이 해지되는, 즉 보호예수 기간이 해지가 되는 이 시기가 있었겠죠. 이게 언제였냐면 바로 12월 3일이었다. 그리고 12월 3일은 바로 이때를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보호예수 기간이 해지되기 이미 직전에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바로 이때가 고점을 찍었을 텐데, 바로 이 점 때문에 LG엔솔 같은 경우에도요, 우리가 2월 28일이 되면, 즉 상장 이후에 1개월이 되는 이 기간이 되면 그동안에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가 어느 정도 고점을 찍고 이 락업이 풀림과 동시에 하락으로 전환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여기에 대한 시나리오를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른쪽에 카카오페이의 사례처럼 이 해당일이 되기 이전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전에 미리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도 미리 예상을 하셔야 된다. 즉 중기적인 관점에서 3월 이후까지 계속해서 이 종목을 보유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짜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신 것처럼 카카오페이에 이 1개월이 됐을 때, 즉 이 12월 3일이 됐을 때 락업이 풀리면서 제가 아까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이 해외기관 투자자, 즉 외국인의 이 매도 물량이 풀릴 때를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를 하셔야 된다. 될 수 있으면 이 기간이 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정리하시는 게 고점에 매도를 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달력을 통해서 중요한 이슈가 있는, 그리고 우리가 매매에 신경을 써야 되는 이 일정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게 공매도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이 3월 11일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LG엔솔의 보호예수 기간이 끝나는 1개월 차가 끝나는 이 2월 28일, 이때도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꼭 주의를 하셔야 된다. 특히 이런 날은 이후에 세력들이 가장 많이 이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이 이 기간에는 단타 매매를 자제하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 2월 9일과 2월 14일인데 이때 각각 2차전지 관련 지수 편입 이슈와 그리고 이 2월 14일은 여러분들이 아신 것처럼 MSCI 지수 편입에 대한 강력한 이 호재성 상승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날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때와 이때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시나리오 자료를 드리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 단기적인 트레이딩의 관점, 즉 단타를 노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시나리오를 드렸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홀딩하시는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혹시라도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숫자 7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만든 이 시나리오 자료, 즉 매수 매도에 관한 매매 대응 자료 전부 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공매도와 락업 해제와 동시에 계속해서 홀딩 전략을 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언제까지 내가 가지고 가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숫자 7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내용도 같이 묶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2월에 이 청약 일정과 상장 일정에 대해서 전부 다 정리를 해놓은 이 자료를 준비를 해놓은 거고요. 단순히 여기서 보신 것처럼 일자별로 정리된 이 내용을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이 IPO에 참여를 해야 되는지, 즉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모주에 계속해서 관심이 있다고 하면 어떤 공모주에 이 청약을 넣을지 혹은 어떤 공모주를 참여하면 안 될지 여기 대해서 전부 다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이제 만들어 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자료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2월 달에 여러분들이 공모주에 대해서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제 모든 정보를 드릴 테니까 이 자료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나와 있는 현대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상장 자체가 이제 철회가 됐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될 종목이 있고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이 자료를 참고하셔서 여기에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 아, 공모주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짜서 매매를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공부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제 채널과 영상 대신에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